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오카슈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현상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자국 사회 다양한 사건을 조명하는 중국 채널 한 곳에 몇 가지 가슴 아픈 진상이라는 말로 시작하는 짧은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게시자는 중국의 현상을 총 열두 가지로 나눠 적고 있었는데 일. 십억 명이 비행기를 타본 적 없다. 이. 십삼억 명이 해외에 나가본 적 없다. 삼. 사 년제 대학교 이상 학력 인원은 겨우 칠천육백만 명으로 중국 인구의 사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한다. 사. 전국 대학생 평균 급여는 오천 위안이다. 오. 전국적으로 연간소득이 이천삼백 위안 이하로 기초생활보장선에 있는 사람이 삼천만 명이다. 육. 작년 중국 도시 실업률은 대략 오 점 이 퍼센트였다. 칠. 작년 중국 출생 인구는 구백이만 명이었고 사망 인구는 천백십만 명이었다. 팔. 작년 전국 집값은 보편적으로 이십삼 퍼센트 하락하였다. 구. 작년 전국 총 부채 인구는 칠억 명을 넘어섰다. 십. 작년 전국적으로 유치원 만 사천팔백 곳이 문을 닫았다. 십일. 중국 성인 독신 인구는 이억 사천만 명을 넘어섰다. 십이. 최근 몇 년간 데이터에 따르면 중국 여성이 평생 동안 자녀가 없는 비율은 십 퍼센트를 넘어서 칠천만 명의 여성이 이에 해당한다. 그는 열두 가지 현상을 나열한 뒤 짧은 분석을 추가하며 글을 마무리하고 있었는데 월 소득 원화 약 백구십만 원에 해당하는 만위안을 초과하는 삼 인 가족, 부부 중 한 명은 안정적인 직업과 소득이 있고 집과 자동차가 있으며 부채는 없고 집안 노인들과 아이들은 건강하며 평소에는 일하고 학교에 다니고 휴일에는 여행을 가고 부부가 화목한, 객관적으로 말해서 이럴 수 있는 가정은 이미 중국에서 전국적으로 구십오 퍼센트의 가정들을 넘어선 것이라고 적었습니다. 게시자의 이번 글은 직접적으로 이야기하지는 않았지만 최근 있었던 중국 국가통계국과 중국인민은행의 발표를 저격하고 있는 것으로 보였는데 지난 사월 십이일 중국인민은행은 이천이십사 년 금융통계와 사회융자 데이터를 발표하며 올해 일 분기 가구당 저축액은 원화 약 천육백이십만 원에 해당하는 팔만 오천육백 위안이 증가해 전국 십사억 인구로 계산했을 때 인당 평균 육천백십사 위안이 증가했다고 발표하였고 이 발표가 나오기 얼마 전에도 갑작스럽게 중국인들의 인당 평균 저축액이 십만 팔천 위안으로 십일만 위안에 육박했다는 발표가 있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육일 중국 국가통계국도 올해 일 분기 전 국민 인당 평균 급여소득이 육 점 팔 퍼센트 증가했다며 뭔가 중국 경제 많은 지표들이 전반적으로 회복세로 가는 긍정적 신호를 보이고 있다고 발표하였는데 이를 본 중국 네티즌들은 소득과 예금이 늘어나기는커녕 주택융자금, 자동차 할부금 등으로 오히려 여전히 많은 빚을 지고 있는 중이고 반복적으로 올라오는 자신과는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인당 평균을 강조하는 각종 수치들로 어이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총 십사억 명인데 십삼억 명이 나라 밖을 못 가봤다고? 마흔 살 국유기업 직원인데 못 가봤고 나갈 생각조차도 없음. 아직 중국도 돌아볼 시간도 없구만.
게시자 너한테 진실 세 개 얘기해준다. 첫째, 오십 년 가까이 전쟁이 없어서 인민들이 생활 속에서 전쟁으로 고통받지 않았다. 둘째, 밤이건 낮이건 밖에 나갈 때 조마조마할 필요가 없다. 셋째, 부지런하기만 하면 굶거나 추위에 떨지 않는다.
확실히 그런 거임. 당과 인민정부는 이미 역대 왕조 농민봉기의 근본 원인을 철저히 파악하고 있음.
수도에 못 가본 사람이 바로 나야. 저가 여행 가면 얼마 안 들어. 나 광동에서 왕복 비행기 포함해서 며칠 놀다 왔는데도 삼, 사천 정도 들었어.
너 삼, 사천 위안이면 많은 삼 인 가정 두 달치 식비라는 건 아니야? 내 두 달치 주택 융자금이네. 나도 베이징 못 가봤는데 융자금 다 갖고 나면 놀러 가려고.
올해 중앙은행이 인당 평균 저축 십일만 위안이라던데 내가 궁금한 건 나를 누구랑 평균 낸 건지.
전국 농민 구십 퍼센트가 퇴직금이 없고 노령연금이 없다.
이천이십이 년 전국 인구조사 때 대학 학력 인수 이억 명이었는데 왜 네가 하니까 칠천육백만 명 된 건데? 이억 명은 전문대 포함이고 이 표로 봐서는 본과생 칠천육백만 명 별 차이 없어.
완전 처참하네. 아직 십사억 명이 달에 못 가보셨어.
난 육십 년대생인데 한 번도 여행 가본 적 없고 비행기를 직접 본 적이 없다.
우리 아빠는 오십 년대생인데 평생 우리 시를 벗어난 적 없어.
칠십 년대생인데 똑같습니다.
진짜로 겨우 삼천만 명만 기초생활보장선 이하로 살고 있다고? 내가 보기에는 삼억 명도 넘겠구만. 연간소득 이천삼백이라고!
올해 서른다섯 살이고 애 둘의 부모님 건강하시다. 내 평생 베이징 가서 직접 마오주석 한번 볼 수 있으면 만족한다.
넌 할 수 있을 거야.
해외 나가는 게 무슨 영광스러운 거라고 생각하는 거임? 칠십 년대 우리 고향은 중국 소련 국경지대에 있었는데 어릴 때 자주 경계판에 앉아서 놀았어. 잠시 소련 갔다 금방 귀국하고 한 거지. <laughs>
뭔 얘기가 하고 싶은 건데?
반평생을 집 지어왔는데 지금까지도 내 거는 한 칸이 없다. 조폐공장에서 평생 일한 노동자가 더 불쌍하겠네.
저거야말로 진실인 거임. 가짜 전문가들이 국민 인당 평균 십일만 위안 저축 있다고 한 거랑 달리. 걔들이 말한 건 평균이니까 틀린 거 아니야. 너도 마인하고 평균 낼 수 있음.
더 가슴 아픈 얘기 해준다. 전 세계 칠십억 명 외국인 중에 육십구억 명이 중국에 와본 적 없어.
중국의 일억 명이 해외 나가봤고 사억 명이 비행기를 타봤다라고 하면 좀 더 긍정에너지스러울걸?
내가 아는 분은 육십 년대생인데 열다섯 살에 방직공장에 들어가서 일했고 퇴직할 때까지 본도시를 나간 적이 없었다. 여행한 적도 없고 기차도 타본 적 없었는데 퇴직하고 뇌졸중 반신마비 됐는데 이 한평생. 어휴. 대다수 중국인들의 일생이네.
중국에 아직도 비행기 못 타본 가난한 사람이 많은데 나라가 이제 돈 많아졌으니까 공짜로 한 번씩 태워줘라. 그러면 전 세계에 중국 전 국민이 부유해졌고 조금만 벌어도 다들 비행기 타고 간다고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으니까. 난 비행기 못 타봤고 해외도 못 가봤지만 조금도 가슴 아프지 않다. 비행기 타면 위험하고 중국이 가장 안전하잖아. 직장에서 무료 태국 여행 시켜줬는데 난 안 갔음.
암 확진 증가율도 안 적혀있네.
난 산둥 사람인데 태산 못 가봤고 칭다오 해저세계도 못 가봤거든? 내 꿈 이뤄줄 사람 누구 있냐?
내가 칭다오 해저세계 갔던 날 보니까 관광객 이십 퍼센트 이상은 한국 사람이더라고. 실제 상황은 저것보다 훨씬 참혹해.
사실 저런 게 가장 중요한 게 아니고 구십 퍼센트 이상의 가정이 다들 사는 게 행복하지 않다고 느끼는 거라고.
십억 명이 비행기를 못 타봤다는 건 이미 사억 명이 타봤다는 거라 전 미국 인구를 넘어선 거임. 십삼억 명이 해외를 못 가봤다는 건 일억 명은 가봤다는 거라 우린 이 두 수치로 자부심 느끼기 충분한 거임.
저 수치는 사람 절망하게 만드네.
그렇게 쉽게 절망한다고?
육억 명 소득이 천위안 이하야. 이상한 것 같은데? 평균 내면 모든 사람들이 적어도 비행기 열 번은 타봤을 거고 해외를 백 번은 가본 걸 텐데 말이야.
난 항상 대부분 사람들과 같이 서 있다니까.
우리 촌 노인들은 거의 촌 벗어난 적 없고 가끔 읍내 놀러 나가는데 완전 행복해요.
유럽 국가는 저렇게 작아서 다리만 들면 넘어가는구만. 외국이 좋은 게 뭐가 있다고. 미국도 노숙자 그렇게 많으면서.
십사억 인구 중에 십억 명이 비행기 타봤으면 사억은 타본 거라 안정적으로 세계 일 위야. 미국은 삼억 명 정도인데 전국적으로 다 비행기 타본 건 불가능하다고.
연간 소득 이천삼백 위안보다 낮은데 살 수 있는 거야? 잘못 쓴 거 아님? 노동력 잃은 농촌 사람들은 확실히 저렇다. 어디서 나온 수치인데 정확하냐?
완전 정확해! 십사억 명 중에 여권 있는 사람도 겨우 일억 명이야! <laughs>
일 분기 인당 평균 십일만 위안이래잖아. 니들도 가서 인출해.
그저께 봤던 인당 평균은 십일만 위안, 실제 인당 평균은 천팔백 위안! <laughs>
딱 두 가지만 얘기하자면 전국적으로 못 먹고 못 입는 사람이 있냐? 만약에 없다면 그건 네가 말한 것들이 별것도 아니라는 거다. 이렇게 큰 인구를 기반으로 하는데 추위에 떨고 굶주리지 않는다는 건 이 나라가 바로 위대한 나라라는 거임. 실업률 오 점 이 퍼센트는 백 퍼센트 틀린 거고 지금은 아마 오십 퍼센트는 됐을 거다. 석사도 실업인데 전반적으로 개판이라고. 비행기는 무슨 고속철도도 아직 못 타봤고 천안문도 못 가보고 티비로만 봤구만.
저 데이터 정부에서 인정하냐?
우리 잠재력이 아직 거대하고 인력자원 개발할 게 아직 많다는 뜻이네.
위대한 조국을 노래하며 오늘부터 부강 번영으로 나아갑시다.
전부 다 사실이고 많은 것들을 아직 얘기 안 한 건데 하면 또 뭘 어쩔 거임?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휴가조차도 만회시킬 방법 연구하는데. 만인하고 평균 내면 다들 부자시겠지.